올해 백 주년을 맞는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역사적 상황을 조명하는 대한독립 그날이 오면 특별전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관련 내용 스튜디오에 나와 계신 이소연 국가기록원장 그리고 주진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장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이소연 원장님, 아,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국가기록원이 어떤 일을 하는 기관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예, 국가기록원은 조선왕조실록이나 아, 조, 또 총독부 기록과 같은 역사기록물을 소장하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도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 정부 각 기관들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어, 정부 활동과 관련하여서 더 많은 기록이 만들어지고 그 기록들이 잘 정리되어서 또 미래의 한국인들에게 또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갖고 있습니다. 올해 어, 국가기록원 설립된 지 오십 주년이 되는 해고요.
예.
예. 그 앞으로도 그 많은 기관 기, 기록들이 만들어져서 어, 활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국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관장님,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대해서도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지금 개관된 지 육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어, 그동안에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상설 전시를 통해서 어, 세 층에 어, 이르는 그런 그 전시실에서 어, 보여드리고 있고, 어, 이번 그 특별전과 마찬가지로 어, 여러 가지 다양한 그 특별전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그와 함께 여러 다양한 그 문화 행사들 또 문화 공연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박물관이 우리 국민들과 늘 함께 있고 가까이 있고 또 나아가서 재미있는 그런 역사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특별전 같은 경우도 뭐 그 중에 하나가 되겠죠. 어, 또 아울러서 이것과 연결된 여러 다양한 행사들도 지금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이번 그 특별전을 저희들이 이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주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어, 국가기록원과 함께 어, 여러분들한테 좀 더 다가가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박물관이 되도록 앞으로 더 노력할 생각입니다.
예. 예. 자, 올해가 삼일운동 이제 백 주년입니다. 이래서 국가기록원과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지금 특별전이 아, 개최가 됐는데 이번 특별전이 개최된 배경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지금 뭐 두 기관 설명을 들으셔서 구분이 좀 되시겠지만 국가기록원은 이제 수집하고 보존하는 기능이 그동안 방점이 많이 찍혀 있었고요.
예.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활용하실 수 있게 하고 또 그 국민들에게 전시나 공연 같은 문화행사를 제공하는 기능이 굉장히 발달돼 있는, 저희가 좀 따라가야 되는 기관이시죠. 저희가 작년에 이제 삼일운동 구십구 주년 기념식이나 또 팔일오 때나 그 정부 주도의 행사에 행정안전부가 맡기 때문에 어, 그 부대 행사로 국가기록원이 전시를 두 번쯤 했었어요.
예.
근데 하는 과정에서 어, 그 행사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전시가 어, 나름대로 애를 써서 만드는데 이 전시에 적절한 환경이 아닌 곳에서 전시되다가 한 일, 이 주 안에 철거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대한민국 최고의 접근성을 갖고 계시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과 함께 저희가 좀 부탁을 드려서 공동 전시를 하게 됐고요. 아마 또 이런 협력이 가능했던 것은 작년에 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제주 사삼 전시 하실 때 저희가 사실 원본 전시에 대해서 좀 꺼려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주관장님이 정말 뜨거운 열정으로 저희 설득하시고 또 안내해 주시고 해서 원본 전시를 했을 때 관람객들이 어떤 감동을 느끼는지 저희도 한번 느껴보게 되는 계기가 되어서 그 협력이 또 밑바탕이 됐기 때문에 두 기관이 긴밀하게 이런 성과물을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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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자, 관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이번 전시를 개최하게 된 이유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어, 무엇보다도 어, 올해가 이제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기념하는 해이니까요.
예.
어, 당연히 국립역사박물관으로서 저희들이 이제 이 특별전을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왔고요. 아까 그 접근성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저희 박물관의 위치가 바로 광화문 바로 앞에 있는 어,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위치에 있죠.
예, 예.
그리고 물론 저희들이 뭐 많은 자료들을 소장하고 있지만 저희들이 소장하고 있지 않은 이제 국가기록원이 소, 소장하고 있는 그런 이제 원본 자료들이 사실 국민들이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데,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국가기록원은 원래 이제 설립 목적이 잘 보관하고 그거를 또 후세에 잘 전해주고 또 이런 것들이 이제 우선적인 목표를 하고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이제 밖으로 나갔다가 뭐 어떻게 분실될 수도 있고 또는 아니 뭐 훼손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워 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 국가기록원의 입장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예. 혹시나. 예. 예.
그런데 이제 저희들은 이제 또 박물관이고 또 여러 이제 관객들 또 관람객들에 대한 서비스를 중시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 원본이 갖고 있는 힘이라는 게 엄청나거든요.
예. 예.
우리가 사실은 뭐 아무리 요즘 복제 기술이 발달해 있다 하더라도 원본을 직접 보면서 느끼는 감동이라는 것은 결코 비할 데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 점에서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다시피 작년에 저희가 제주 사삼 칠십 주년 특별전을 할 때 간곡하게 부탁을 드렸고 또 수락을 해주셔서 원본 자료를 이렇게 저희들이 전시를 할 수가 있었어요.
예, 예.
그때 어, 당시 그 제주도에서 올라오신 그 유족회 분들이 그 원본 자료를 보면서 그 자료가 뭐 대체로 이제 뭐 수형인 명부라든가 뭐 재판 기록이라든가 그런 것들이거든요.
예.
그, 그것을 직접 보면서 엄청나게 많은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고 감동을 느끼셨다고 해요.
음, 예.
그래서 마침 이제 이번에는 뭐 저희들이 이제 그런 자료를 대여해 오는 수준에서 좀 넘어서서 이제 함께 공동으로 이 전시를 기획함으로써 더 국민들에게 좋은 그런 귀중한 그런 원본 자료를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박물관장의 입장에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아주 잘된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국가기록원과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이제 협업을 해서 엄청난 열정으로 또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신데 이번 특별전의 주요 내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국가기록원에서 내, 지금 전시에 내놓은 자료, 어, 전시에 이 자료가 바깥으로 나온 거는 최초의 자료가 있는데요.
예.
이게 조선 총독부의 그 법원에서의 판결문입니다.
예. 음.
그동안 우리가 삼일운동 관련해서는 민족대표 삼십삼 인으로 대표되는 잘 알려지신 분들이 나서서 하신 만세운동으로 알고 있지만, 어, 기억을 대표적으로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어, 굉장히 많은 알려지지 않은 분들이 참여하시지 않았더라면 불가능했던 만세운동이기도 하죠.
예. 예.
그런 분들의 실제로 만세운동을 한 다음에 자기 나라 땅에서 자기 나라, 우리나라가 독립국이라는 것을 외쳤다는 그 이유만으로 체포되고 구금되고 신문받다가 어, 판결을 유죄라고 받아요.
예.
그 판결받은 그 판결문, 백 년 전에 그 판결문이 이번에 원본이 전시가 되고, 또 그 판결문 안에는 그 소위 그 죄목과 함께 그 판결을 받은 후에 판결받으신 분들이 나는 정당한 행동을 했다라고 앞으로 받을 형벌의 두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어, 말씀하신 내용까지 포함된 이런 내용이 전시가 되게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굉장히 의미 있는 전시물들이 많을 것 같아요. 관장님이 직접 설명을 해주실까요? 이 특별전에 대해서, 전시 개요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이번 전시는 크게 이제 삼 부로 나누어지고 일종의 하나의 인트로로서 저희 박물관 앞에 있는 역사 마당에 그 미디어 폴을 설치를 했습니다.
예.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사 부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음.
그러니까 우선 일부에서는 저희 이제 삼 층 기획 전시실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예.
어, 대체로 이제 삼일 운동에 참여하셨던 분들이 그 이후에 어떤 삶들을 살았는가.
음.
그러니까 그 중에는 아마 일반인들이 많이 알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말하자면 우리가 삼일 운동에 물론 당연히 삼십삼 인의 역할이 대단히 컸고 그 밖에도 여러 뭐 중요한 인물들이 우리 뭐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하지만 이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이제 그런 분들이 과연 그 삼일 운동이라는 것이 그분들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쳐서 각각 굉장히 다양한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게 되거든요. 뭐 그중에는 심지어 뭐 나중에는 아주 대표적인 친일 관료로 활동했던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그걸 통해서 뭐 해외로 망명, 일본 군인이었다가 해외로 망명하게 된 분도 있고, 이제 이런 분들의 어떤 다양한 삶들을 통해서 어 그리고 이제 지금 방금 말씀하신 그 국가기록원이 소장하고 있는 재판 그 판결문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그 삼일 운동에 참여했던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 이 부가 이제 일 층에 있는 그 전시실에서 열리고 있는데 거기는 상해 임정에서 어, 활동했고 또 그분들의 또 가족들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예. 음. 예, 예.
그분들이 과연 그 현지에서 어떤 식으로 살았나.
음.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그분들이 했던 독립운동에 대해서는 많이들 그래도 알고 계시지만 막상 그분들은 도대체 어, 어떤 것을 먹고 어떻게 생활을 해나갔을까에 대해서는 평소에 큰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에 저희들이 소장하고 있는 옛날 그 임시정부의 기관지였던 독립신문, 천팔백구십육 년에 발행됐던 독립신문과는 다른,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해판 독립신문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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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그 신문에 실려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그 내용을 사실은 우리가 이제 그 원본 자료를 보더라도 그 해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예.
한, 한자도 굉장히 많고. 그런 것들을 좀 쉽게 풀어서 어, 그분들에게 우리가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그런 전시를 하게 됐고, 또 저희 이제 부출입구 쪽에 그 사진전을 할, 하고 있는데요.
예.
거기는 돌아오지 못하고 해외에 그대로 남은 독립운동가들의 후손, 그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또 그분 과거의 독립운동가들이 지금 현재 현지에서 어떻게 기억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사진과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제 그런 코너를 마련했고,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역사 마당에는 그 미디어 폴을 설치를 해서 거기에 어, 그 당시를 재현하는 애니메이션을 앞에서 보실 수 있고, 저 뒷면에는 그 당시 그 재판에서 증언했던 어, 아주 평범한 분들에 대한 어록을 어, 국가기록원이 가지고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거기에 이제 어, 전시를 해놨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 내용들을 한번 쭉 도, 어, 돌아서 보시면 뭐 삼일운동부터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해외에서 그대로 살아남아서 활동하고 계신 그 유족분들, 그런 분들에 대해서까지 어, 다 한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음. 예. 자, 또 이번 특별전에서 어, 말씀하셨다시피 뭐 기미 독립선언서, 그리고 총독부 판결문, 상해판 독립신문 등 이렇게 주요 자료가 전시가 되는데 이 외에도 어떤 전시물들이 있는지 각 의미와 그리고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음, 박물관장, 저 주관장님이 더 잘 설명하실 것 같은데 임, 임정원, 의정원 태극기나 저는 진관사에서 발견된
관장님이, 관장님이 말씀해 주실까요? 예.
네, 네, 네.
음, 예.
독립신문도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어떤 전시물들이 또 이외에 있고 그리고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저도 한번 이번에 쭉 둘러보면서 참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예.
사실 그중에는 사실 뭐 제가 역사학자로 또 뭐 교수로서 삼십 년 이상을 어, 활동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잘 몰랐던 분들의 이야기들도 참 많았어요.
음. 예.
아, 특히 이제 그 진관사라고 하는 절이 있는데 저 은평구에 있죠. 거기서 이제 그 건물을 새로 짓기 위해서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발견된 그 당시에 발행되었던 조선 독립신문이라고 하는 것이 일부가 거기에 어, 있었어요.
예. 예.
그거를 저희들이 이번에 전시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그야말로 왜 우리 흔히 등사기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음. 예.
등사기로 쓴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야말로 무슨 뭐 정식으로 뭐 인쇄소에서 출판한 것도 아니고 그거를 손으로 쓰면서 정성껏 어, 그거를 담았던 그분들의 그 마음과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한 이 시점에서 이게 볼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동스러웠고요.
찍고 이런 게 아니고. 음.
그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개막식 때 오셔서 뭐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저희가 이제 삼일운동 당시에 어, 이완용이라고 하는 그 우리 그 당시에 이제 일본에서 작위를 받아서 백작이었는데 이완용이 어, 국민들에 대해서 그 경거망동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그 어, 포고문을 발표한 자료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흔히 이제 그거를 그동안의 역사학계에서는 만세 망동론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 그 원 자료를 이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런 것도 상당히 뜻깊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그 임시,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거기에 그 같이 계셨던 그 여성들이 한 땀 한 땀 그 술을 놓아서 그 만든 태극기도 이번에 진열이 되고 있고, 그 당시에 이제 독립운동 그 임정에서 아주 많은 활동하셨던 분의 그 트렁크, 아주 정말 낡은 그 트렁크도 이번에 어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뭔가 그 당시 분들의 어떤 숨결을 우리가 함께 느껴볼 수 있는 네, 그런 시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 가지 전시물 말만 들어도 정말 마음이 뭉클한 그런 전시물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런 전시물들을 가지고 오시기도 정말 어려웠을 것 같고요. 또 전시하는 거를 결정하는 거에도 상당히 큰 결심이 필요했을 것 같아요.
음. 음.
국가기록원으로서 좀 아, 특별하게 손꼽은 부분이 있다 하면은 그 부분 좀 설명 좀 해주실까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저희 전시 담당자들도 전시 준비하는 과정에서 울컥하는 마음들을 계속 좀 참으면서 준비했다고 할 만큼 저희에게 감동적이었던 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일제 법원에서 판결 받은 다음에 나의 행위는 잘못된 것이 아니다라고 선언을 하는 그런 상고추위서 내용들 중에 감동적인 것들이 많아요.
예. 예. 예.
몇 가지 읽어드리려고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예.
그 한천시장이라는 곳에서 만세를 불렀다가 어, 치안을 방해했다는 이유로 판결을 받으신 당시 삼십삼, 사십삼 세 농업에 종사하시던 서형묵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큰 가뭄에 비를 기다리는 것과 같이 조선 독립의 네 글자를 기다려왔는데 이때 독립을 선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상황에서 조선 민족 중 정신병자 외에 독립만세에 선동을 하지 않을 자가 누가 있겠는가라고 당당하게 선언을 하세요.
예.
스물네 살 학생이었던 장일현 선생님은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태극기를 흔들면서 선천읍내에서 만세를 고창하였다는 이유로 역시 또 형을 받으셨는데 삼월 일일 나의 행위는 선동적이 아니고 피동적이 아니다. 자발적이고 정당한 행동이다 라고 또 일갈하셨어요.
예.
하나만 더 읽어드리면 역시 삼십육 세 농업의 농민이셨던 김명성 선생님은 가까운 두 명과 함께 문화시장에서 독립만세를 외쳤다는 이유로 역시 법정에 서셨는데요.
예, 예.
나는 원래 우매한 한 명의 농민으로서 교회나 사회활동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지만 삼척동자는 물론 노상의 걸인일지라도 만세를 부르는 이때에 즈음하여 사천 년 이래의 역사를 지닌 민족으로서 어찌 함구하여 만세를 외치지 않을 것인가 라고 말씀하세요.
음. 예.
이거는 뭐 전시를 준비한 저희들도 마찬가지지만 한번 오셔서 기록물과 함께 읽어보시면 당시에 어떤 마음으로 만세에 참여하셨던 평범한 우리와 똑같은 당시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만세를 외쳤는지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내용만 들어도 마음이 뭉클한데 이걸 원문으로 보면은 그 의미가 정말 남다를 것 같아요.
자, 앞서 이렇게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공동기획을 하셨던 적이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저희가 작년에 제주 사삼 칠십 주년 특별전의 경우에도 그 사삼 기념사업회, 제주 사삼 기념사업회 측과 함께 공동으로 전시를 했었고요. 뭐 헌법재판소 삼십 주년 기념특별전을 또 저희와 함께 어, 진행을 한 적도 있었고요.
예.
뭐 그 밖에도 뭐 여러 차례 그런 그 저희들의 이제 그 내용에 따라서 어, 함께 어, 전시를 준비를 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저희들은 이제 박물관의 그 학예사분들이 그런 전시 역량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여러 가지 그 요청을 저희가 받게 되면, 물론 그 전시는 기본적으로 저희 박물관이 어, 중심이 돼서 진행하는 전시이지만 그 다른 기관과의 협조를 어, 함께 받아서 원만하게 그렇게 잘 진행을 해왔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어, 중요한 그 계기가 되고 또 의미가 있는 그런 전시에 대해서는 다른 기관과의 그 협력 관계를 통해서 어, 이런 전시들을 좀 더 확대해 나갈 그런 생각을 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이제 국가기록원 원장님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네. 그 일단 삼일운동 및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관련하여서 이 전시뿐만 아니라 저희가 두 개의 간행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전시에서는 판결물 중심으로 그 개인에 주목하였다면 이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 자료집의 경우에는 저, 이 시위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했거든요. 봉화를 사용했던 시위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움직이면서 뛰어 하는 시위도 있었고, 배, 어촌에서는 배를 활용했던 시위도 있었어요.
음.
그다음에 철로변에서 이어서는 시위, 이런 내용들을 그 직업별 양상이나 다양한 저항, 저항 사례, 또 이런 시위 참여자들이 어떤 형벌을 받았는지를 중심으로 스토리를 중심으로 만드는 자료가 하나 이번에 나오고요.
예. 예.
그다음에 사월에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관련하여서도 아까 임정에서 활동하셨던 알려지신 분들도 계시지만 국내에서도 군자금을 마련한다든지 임시정부의 활동을 소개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임시정부를 돕고 훨씬 더 위험하게 활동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그런 내용들을 좀 담은 발간물도 사월 초에 맞춰서 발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쪽에서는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네, 지금 제가 여기 좀 들고 나온 것이 이번 전시의 도록입니다.
예. 어.
도록인데요. 이걸 이렇게 펼치시면 여기 이제 태극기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태극기가 있네요. 예.
이 어, 도록은 보통 어, 다른 전시의 도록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큰 어, 그런 건데, 왜냐하면 그만큼 이 안에 그 담고자 하는 저희들의 이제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담아서 많은 분들이 이 사진이라든가 자료들을 한 번만 보고 그냥 어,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같이 간직하고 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어, 저희가 이제 오늘부터 한 사흘 동안은 어, 저희가 어, 역사 책방, 박물관 역사 책방이라는 걸 지금 엽니다.
예.
일종의 뭐 역사랑 관련된 뭐 새로운 책들, 어떤 책들이 있는지도 저희들이 전시를 해드리고, 뭐 특히 이제 지금 우리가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니까 그, 그것과 관련된 그 어떤 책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동안에 이미 이제 보신 책들을 가지고 오셔서 바꿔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그런 것도 하고, 어, 그다음에 뭐 오시면 이제 자판기라고 해서요.
예. 음.
이렇게 누르면 거기서 독립운동과 관련된 그 시를 이렇게 인쇄를 해서 가져가실 수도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리고, 어, 대학생들이 이 현지의 어떤 독립운동의 현장을 찾아서, 어, 탐방하고 그걸 이제 보고 대회를 하는 그런 행사도 마련했고요.
예. 예.
어, 다양한 행사들을, 어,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소연 국가기록원장 그리고 주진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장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